활기찬 아침, 성공적인 하루를 여는 7가지 황금 팁. 첫째, 디지털 디톡스로 스마트폰 대신 명상이나 스트레칭을 하며 정신을 맑게 하세요. 둘째, 잠에서 깬 후 물 한 잔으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깨우세요. 셋째, 침대 정리를 통해 작은 성취감을 얻고 자신감을 높이세요. 넷째, 짧은 명상이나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다섯째, 감사일기를 작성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하고, 여섯째, 하루의 목표를 미리 정리하여 집중력을 향상시키세요. 마지막으로 전날 밤 미리 옷이나 필요한 물건을 준비하여 아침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 이 7가지 꿀팁으로 아침 시간을 활용하여 더욱 생산적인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꾸준히 반복하면 루틴이 됩니다. 하루의 성공은 루틴으로, 루틴의 성공은 인생 성공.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